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소식통 영웅팬 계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소식 중 하나인데요. 많은 유튜버 분들도 소개해드렸던 소식 중 하나입니다. 우리들의 영웅, 영웅님이 또 한 번 파격적인 결정을 내리셨다는 소식이에요. 바로 새 앨범을 내면서 CD를 만들지 않겠다고 선언을 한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요즘 같은 시대에 그것도 CD를 만들지 않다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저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CD라는 것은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소중히 간직할 수 있는 물건 중 하나인데 말이죠. 하지만 영웅님은 이런 결단이 정말 의미 있고 대단한 의미가 숨겨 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CD만 만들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려고 하는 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쉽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정성껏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영웅님의 놀라운 결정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에 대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영웅님이 이번 2집 앨범을 새로 내면서 새 앨범엔 CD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정말 궁금하시죠? 우리 영웅님이 새 앨범을 내면서 CD를 만들지 않겠다고 한 이유는 뭘까요? 근데 요즘 여러분 집에 CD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CD를 사도 집에서 들어볼 기기가 없으니 과연 CD를 사도 그냥 소중하게 간직하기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영웅님이 이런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영웅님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항상 팬들만을 생각하는 마음이 영웅님은 남다르잖아요. 다른 가수들과 다르게. 그래서 팬들분이 CD를 사도 제대로 들을 수 없으면 의미가 없지 않을까 하며 영웅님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영웅님은 CD 대신에 팬분들이 더 쉽고 편안하게 노래를 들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음악을 듣는 스트리밍 서비스가 대세잖아요. 영웅님도 이처럼 디지털 시대에 맞춰서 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래서 CD를 만들지 않는 대신에 그 노력과 돈을 더 좋은 음악과 팬분들을 위한 다른 선물을 쓰겠다라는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은가요? 영웅님의 CD 없는 앨범 결정엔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죠. CD 하나를 만들려면 플라스틱 같은 재료들이 많이 쓰이는데요. 그리고 이 CD를 만드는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 등 환경에 좋지 않은 물질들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여러분, 요즘 온난화 때문에 기후변화가 심해 걱정이 많으시죠? 재난 문자가 계속 오고 될 수 있으면 외출을 삼가하고 외부 활동을 삼가라는 그런 문자들이 많이 오신 걸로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오늘도 오셨을 거고 내일도 아마 오실 겁니다. 영웅님도 이렇게 깊이 고민하셨는데요. 영웅님이 만드는 앨범 때문에 환경이 조금이라도 나빠지면 더 나빠지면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웅님은 CD를 만들지 않는 것이 환경을 지키는 것에 아주 작은 일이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딘 겁니다. 영웅님의 이런 결정은 단순히 영웅님의 앨범에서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가수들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환경을 생각해서 이제 CD를 만들지 않을 수도 있구나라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가요계의 좋은 현상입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결정, 그것도 영웅님의 큰 결정이 더 좋고 깨끗한 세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주는 정말로 대단한 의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 만약에 CD가 없으면 어떻게 영웅님 앨범을 간직해요? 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웅님은 CD가 없는 대신에 팬분들이 더 기뻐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해요. 영웅님은 CD 대신에 영웅님의 멋진 사진이 가득한 화보집이나 직접 손으로 쓴 편지가 담긴 책 같은 것을 준비할 수도 있겠죠. 또 CD처럼 노래를 담아놓을 수 있는 USB나 특별한 영상이 담긴 QR코드 같은 거를 화보집이나 이런 곳에 넣어줘가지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선물들은 CD보다 훨씬 더 소중하게 간직할 수 있고 영웅님의 마음을 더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영웅님은 늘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것만 해주고 싶어 하시는데요. 이번에도 영웅님의 깊은 사랑과 배려가 담긴 선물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례도 보듯이 영웅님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되었는데요. 언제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 이 시대의 영웅, 임영웅입니다. 이번 CD 앨범 결정도 이런 영웅님의 도전 정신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영웅님의 최고 인기를 누리면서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더 나은 방향을 고민하고 있는 영웅님인데요. 팬분들을 어떻게 더 행복하게 해줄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환경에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끊임없이 생각하고 실천하는 거죠. 이런 영웅님의 모습에 우리가 모두 반하고 계속 계속해서 영웅님을 응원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영웅님이 어떤 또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영웅님이 계속해서 행복하게 노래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영웅님의 파격적인 결정, CD 없는 앨범에 숨겨진 의미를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팬분들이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임영웅의 멋진 모습, 정말로 우리 영웅님은 언제나 봐도 우리들의 자랑 같은 존재입니다. 영웅님의 노래와 그의 따뜻한 마음은 앞으로도 우리 사회를 더 밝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정말로 갈수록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 함께 응원하고 지지해 주시면 영웅님은 더 큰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 말에도 불후의 명곡 출연도 예정되어 있고 2집 앨범 발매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웅님에 관련된 소식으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소식통 영웅팬 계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